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AWS에 대한 기본적인, 뭐 지난 시간에는 이제 물리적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region, AZ, 그다음에 엣지 센터나 뭐 Direct Connect Center 같은 물리적인 환경을 제공하는 기반을 이루고 있는 용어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고요. 이제 AWS의 이제 전반적인 서비스가 그런 이제 물리적인 인프라 위에서 제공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서비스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존에 뭐 고객들이 IT 시스템을 구축해서 임직원이든 아니면 실제 고객들이든 IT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환경에서 이제 직접 구매하고 설치하고 구성해야 됐던 뭐 대부분의 서비스가 이제 제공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속적으로 서비스는 확대가 되고 있고요. 뭐 최대한 AWS 입장에서는 AWS 사용하는 고객들은 자신이 제공하고자 하는 응용 서비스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 나머지의 영역에 대해서는 AWS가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할 수 있는 체계로 서비스를 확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뭐 인프라적인 측면의 영역부터 시작해서 어플리케이션뿐만 아니고 보안이나 추가로 이제 데이터 분석 플랫폼이라든지 AI, 그 다음에 IoT 관점의 플랫폼 기반의 서비스까지도 서비스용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매년 수백 개 이상의 서비스나 기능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이제 신규 서비스 같은 경우는 연말에 이제 미국에서 글로벌하게 진행하는 어떤 re:Invent라는 행사를 통해서 이제 런칭 행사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보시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제일 밑에 물리적인 환경들, global infrastructure라고 하는 환경이 있죠. region 단위로 서비스가 되고 있고요. 국가나 나라 안에서 제공되고 있는 서비스 기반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안에 가용성을 위해서 여러 개의 데이터 센터들이 availability zone이라는 개념으로 분리돼서 서비스가 제공되는 환경이고, 뭐 CloudFront나 CDN 같은 서비스나 어떤 다양한 이제 엣지 기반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센터와 이제 Direct Connect를 위한 DX 센터도 별도로 존재를 한다라고 했죠.
이제 그리고 보면 보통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데이터 센터를 구축할 때 데이터 센터 상면이나 기반 인프라를 구축하는 게 global infrastructure고요. 그 위에 이제 파운데이션 서비스라고 해서 이제 이게 인프라 측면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일반적인 데이터 센터에서도 상면이 있으면 rack을 구성하고 네트워크를 먼저 구성을 하죠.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라고 해서 그 네트워크 서비스들이 뭐 DNS를 제공하는 루트 53, 그다음에 인터넷과 접점을 연동해주는 인터넷 게이트웨이, 그다음에 load balancing 서비스를 제공하는 ELB, 그다음에 가상의 어떤 데이터 센터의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VPC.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이 가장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서비스입니다. 다음 실제 이제 전용선 기반의, 인터넷이 아닌 전용선 기반의 서비스를 연동하기 위한 Direct Connect 서비스와 이제 뭐 실제 인터넷과 VPN 뭐 실제 지금 업무 필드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인터넷 회선을 통해서 가상의 사설망을 제공해 줄 수 있는 VPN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뒷단의 네트워크 정보를 교환해 줄 수 있는 이제 게이트웨이 서비스들이 있고요. 그 위에 이제 서버들을 보통 구성을 하죠. 필드에서도, legacy 환경에서도 그 서버 자원들을 대표하는 EC2, 그 다음에 이제 serverless computing이라고 하죠. 뭐 실제 고객들이 독자적인 독립된 서버 자원이 아니고 어떤 이벤트를 바로 triggering 시켜서 아웃풋을, 어떤 행위를 제공해 줄 수 있는 람다 서비스 같은 serverless computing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다음 이제 storage 쪽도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block storage, object 기반의 storage, 뭐 이런 서비스들, 그 다음에 내부 시스템, 이제 기업들 쪽에서 많이 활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내부의 storage 서비스와 연동해 줄 수 있는 storage gateway 서비스들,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서비스도 독자적으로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실제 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RDS 서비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Memcache와 같은 앞단에서 캐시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DW, 그 다음에 public 기반의, 뒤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고객이 실제 독자적으로 나만이 쓸 수 있는 어떤 데이터베이스냐 아니면 실제 뭐 자원은 실제 AWS나 이런 사업자들이 100% 관리를 하고요. share를 하면서 그 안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만 내가 추가로 쓸 수 있느냐, 그런 이제 서비스의 특징에 따라 DynamoDB 같은 public 서비스도 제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프라적인 측면뿐만 아니고 어떤 애플리케이션들에서 많이 활용되는 어떤 모듈들도 실제 AWS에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게 이제 뭐 queuing 서비스라든지 메일 서비스라든지 어떤 알람 서비스, 뭐 그런 서비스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보안적인 측면이죠. 보안을 인증 관련된 보안 기능이라든지 디렉토리 서비스라든지 audit 기능, logging 기능, 뭐 key management 서비스들도 다 별도의 서비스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리나 어떤 deploy 관점에서 편의성을 줄 수 있는 서비스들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분석 서비스들, 그 다음에 모바일 특화된 서비스들, 그 다음에 스트리밍 관련된 서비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개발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각종 개발 toolkit들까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거의 보면 기존의 데이터 센터에서 어떤 시스템들을 제공하기 위한 거의 모든 서비스들을, 기반 서비스들을 다 제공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각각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고 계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네트워크 관련된 인프라 서비스들, 파운데이션 서비스들에 해당되는 내역들까지는 이해도가 좀 어느 정도까지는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enterprise다 보니까 private이라는 어떤 전용 이제 보안이나 어떤 품질 때문에 private이라는 개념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기를 원하고 있거든요, 아직까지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자원들을 독립적으로 구성을 하고 싶고 그 안에 아마존이 제공하는 어떤 flexibility나 유연성을 좀 이용하고자 하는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이런 VPC 기반의 기존의 네트워크와 유사한 환경으로 어떻게 AWS를 제공하는지에 대해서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니즈가 이제 AWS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뭐 네트워크 엔지니어뿐만 아니고 실제 다른 영역에 계신 분들도 많이 그런 니즈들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뒤에서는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VPC부터 시작해서 네트워크 서비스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